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올해 여러 가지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어, 이 본문을 준비하면서 한 달 전에 십일월 달에 준비하면서 어떤 말씀을 증거할까 굉장히 고민하며 기도했는데, 오늘 또, 또 감사하게도 우리 담임 목사님 설교하실 때에 이 본문의 <laughs> 말씀을 끝에 언급해 주셔가지고 너무나도 감사했습니다. 아, 이렇게 또 성령이 한, 하나인 거를 한번 더 느꼈던 것 같습니다. 우리 연말연시가 되면 많은 모임이 있으시잖아요. 그때 어떠한 모임들을 참석하실까요? 뭐 동창회도 있고 동문회도 있고 또 향후회도 있고 다양한 모임에 또 사역들 가운데 또 많은 사람들을 만나실 것입니다. 그때 많은 분들이 그 모임 가운데 어떠한 얘기를 나누실까요? 많은 분들이 대부분 자식 자랑, 또 손주 자랑, 또 남편과 아내의 자랑들을 많이 하실 것 같습니다. 세상의 모든 모임 가운데 그런 모임들 자체가 그런 거를 하는 자리예요. 거기 가서 자기 자랑도 하고 자기 어떻게 살았던 것들을 얘기하고 한 해 동안 정말 많은 이야기들을 하면서 자신의 그러한 잘남과 또한 잘됨들을 얘기하는 그런 자리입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좀 자랑할 곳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올해 총신대에서 오월 달에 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부르심 받아서 특임 교수로 일하게 되면서 서울 통일교육센터라고 통일교육을 하는, 그러니까 통일부에서 국책사업을 진행하는 그 일들을 진행했습니다. 이십이 년부터 했지만 특별히 올해는 더 또 사업들이 확장되어서 정말 주의 은혜로 이 서울 통일교육센터가 이제 전국의 지역 통일교육센터가 열 군데가 있는데 그 중에 가장 좋은 실적을 어, 이룩했습니다. 정말 하나님의 은혜가 아닌가 합니다. 이렇게 총신대를 통하여서 제가 주로 이제 하는 사역들이 통일에 대한 사역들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충현교회에서도 또 통일선교를 맡아가지고 계속해서 민족 복음화와 통일을 위해서 이렇게 열심히 달려가고 있습니다. 또 감사한 거는 이 통일선교부가 우리 충현교회가 이천이 년에 어, 북한 선교부가 폐지되고 잠시 동안 오래 쉬었지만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다시금 새로운 도약을 위해서 통일선교부가 구월에 설립되어 있습니다. 근데 대부분의 많은 성도님들이 잘 모르시더라고요. 그래서 앞으로 내년도에도 더 많은 그러한 사역들을 할 예정입니다.
또 개인적으로는 제 아들 자랑하는데 오늘 어, 해도 될까 모르겠는데 어, 고삼인데 하나님께서 또 대학 수시가 합격이 돼서 정말 은혜 가운데 또 잘 또 내년에 대학을 열심히 다닐 것 같습니다. 정말 이러한 자랑들을 하고 싶은데 또 여러분은 여기 있는 모든 분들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우리 오늘 특별히 은퇴하시는 우리 장로님들과 또한 안수집사님들, 권사님들 정말 자랑할 거리 너무 많으실 것 같아요. 그동안 수고하시고 애쓰셨던 그 충성한 가운데 아, 너무 아쉽지만 또 이렇게 은퇴 가운데 또 귀한 자리로 허락하실 줄 믿습니다. 오늘 다시 한번 본문에 들어가면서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어떻게 자랑을 해야 될까, 그 부분을 좀 살펴볼 것이고요. 그리고 결국은 우리가 이 자랑은 우리의 자랑이 사랑과 공의와 정의의 하나님을 드러내는 것이 결국은 우리의 진정한 자랑이 되어야 할까, 이 말씀으로 같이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우리 이십삼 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릴 텐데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지혜로운 자는 그 지혜를 자랑하지 말라. 용사는 그의 용맹을 자랑하지 말라. 부자는 그의 부함을 자랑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성경에서 세 가지로 자랑하지 말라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원문을 조금 제가 한번 찾아보면서 번역해 봤더니 이렇게 다시 한번 번역할 수 있는데요. 이같이 여호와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지혜로운 자는 그의 지혜로 자랑하지 말도록 하라. 그리고 강한, 강한 자는 그의 힘으로 자랑하지 말도록 하라. 부유한 자는 그의 부로 자랑하지 말도록 하라. 이렇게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좀 이 성경, 한글의 성경 번역 가운데 직접 명령으로 이렇게 쓰였는데 원문을 보면 직접 명령이 아니라 간접 명령으로 쓰입니다. 이건 히브리어에서 간접 명령이 어, 좀 많이 사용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직접적으로 하나님께서 이 대상자들에게 직접 명령하신 게 아니라 예레미야 선지나 선지자를 통하여서 간접적으로 이 말씀을 증거하는 거죠. 이 뉘앙스가 어떻게 보면 직접적으로 하는 것보다 간접적으로 하는데 이건 다른 의미가 있습니다. 어, 히브리적인 그런 문법적 형향인데 선택의 여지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랑할 수도 있고 자랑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을 선택을 그 대상자에게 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기회를 주시는 거예요. 이런 자랑을 하지 말아야 되는데 너가 판단해서 이것을 행하라, 이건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말씀을 증거하면서 세 가지로 이 말씀을 통해서 그럼 과연 이 대상자들 누구신가, 누구인가? 오늘 본문 말씀 보시면 지혜를 자랑하는 자, 그리고 힘을 자랑하는 자들, 그리고 부를 자랑하는 자들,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눠 있습니다. 결국은 동일한 대상이에요. 누굴까요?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스리고 통치하는 지도자들에게 행하는 말씀이에요. 이스라엘 지도자들에 대해서 이미 예레미야보다 삼십 년 전에 이미 동일하게 그들에게 예언의 말씀을 한 선지자가 있습니다. 누구냐면 미가 선지자입니다. 미가 선지자를 통하여서 그 당시 남왕국 유다와 또한 북왕국 이스라엘에 대해서 동일하게 선포한 말씀이고 예언의 말씀이 있습니다. 미가서 삼 장 이 절과 삼 절에 보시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선을 미워하고 그의 뼈에서 삶을 뜯어 너희가 선을 미워하고 악을 기뻐하며 그 백성의 가죽을 벗기고 그 뼈에서 삶을 끌어 그들의 살을 먹으며 그리고 그 가죽을 벗기며 그 뼈를 꺾어 다지기를 냄비와 솥 가운데에 담을 고기처럼 하는도다. 끔찍한 그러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들은 어떻게 하냐? 이 고발의 내용이 뭐냐면 세 가지입니다. 그들은 선을 미워합니다. 또한 정의를 미워합니다. 그러니까 그들은 이스라엘 지도자로서 좀 마땅히 행해야 될 선을 사랑하고 절대적인 하나님 선을 정말 따라가야 될 그런 사람들인데 하나님의 선을 무시하고 또한 정의를 무시한다는 거죠. 히브리어의 선, 이 토브라고 하는데 그 자체는 하나님의 절대적인 성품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결국은 하나님의 방향성과 정반대의 길을 걷겠다는 거죠. 그러한 지도자들이 이러한 선을 미워합니다. 두 번째는 뭐냐면 악을 기뻐해요. 선보다 악을 더 기뻐하고 정직한 것을 굽게 합니다. 그러니까 그들은 이러한 선택으로 인해서 결국은 그 죄의 원천인 악이 이들을 지배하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악을 즐겨하는 자들은 정직과 거리가 먼 거예요. 그들에게는 정직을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바른 길을, 바른 길을 벗어나서 왜곡의 길로 가는 거예요. 똑바로 온전히 그 길을 걸어가야 되는데 이 지도자들은 그런 것과 상관없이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자기가 원하는 대로, 그리고 그들의 사전에는 정직이라는 그러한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것은 그냥 개나 줘버려. 정말 그 가운데 그 머릿속에는 그 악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백성들을 착취합니다. 오직 자신과 자신을 위해서 행동하는 거예요. 세상의 것들을 모두 자신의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자기의 뜻대로 행하지 않는다면 화를 내요.
그래서 백성이 자기 것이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문학적 표현 가운데 가죽을 벗긴다, 살을 뜯는다, 그 살을 먹는다, 가죽을 벗기며 뼈를 꺾어 다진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죠. 우리 한번 미가서 삼 장 십 절에서 십일 절 말씀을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시온을 피로 예루살렘을 죄악으로 건축하는도다. 그들의 우두머리들은 뇌물을 위하여 재판하며 그들의 제사장은 삯을 위하여 교훈하며 그들의 선지자는 돈을 위하여 짐을 지면서도. 아멘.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적나라하게 고발하십니다. 이스라엘 정치 지도자들이 어떻게 하고 있는지를 적나라하게 말씀하고 있어요. 이스라엘 고대 사회에서 법이 있습니다. 그 법은 뭔가요? 하나님의 율법의 말씀, 모세의 율법입니다. 그게 기초입니다. 그래서 왕이나 정치 지도자들이 반드시 하나님의 법을 준수하고 하나님의 뜻을 드러내고 살아갈 의무가 있습니다. 판결할 때도 하나님의 법이 우선입니다. 그렇지만 오늘 말씀에 미가 선지자가 어떻게 얘기하고 있습니까? 돈으로, 돈 때문에 이 법을 바꿉니다. 그래서 돈이 많은 사람이 이 돈을 주면, 뇌물로 주면 재판을 바꾸는 거예요. 그 결과를 바꾸는 거예요. 어떻습니까? 이러한 일들이 비일비재했던 이스라엘의 사회였습니다. 두 번째는 제사장입니다. 이 제사장의 타락을 고발하고 있는 미가입니다. 생명을 걸고 미가 선지자는 이 말씀을 증거하고 있죠. 대다수의 많은 제사장들이 또한 동일하게 돈 때문에 하나님의 교훈의 말씀을 이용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선이 아니라 돈이 우선이 되었습니다. 돈이 우선순위 일 순위가 되었습니다. 이 제사장들의 타락은 앞에 있는 그 타락보다 더 심각한 겁니다. 영적인 타락이에요. 말씀을 다루는 자들이 타락하면 이거는 손쓸 수가 없습니다. 정치자들이 타락하면 뭐 개혁을 하거나 바꾸면 되지만 이 영적인 타락은 하나님이 정리해 주셔야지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충격은 더 큽니다. 말씀을 왜곡하고 제사장들이 성전에서 이루어진다고 하니 얼마나 심각한지 모르겠습니다. 이러한 죄악이 성전 안에 예루살렘을 건설하려고 했습니다. 이러한 제사장들이 있었다는 겁니다. 세 번째는 누구냐면 선지자입니다.
동일하게 선지자도 마찬가지로 돈 때문에 하나님의 뜻을 왜곡해서 전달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그 자신의 유익을 위해서 말을 바꾸는 자들이에요. 돈이 많고 자신에게 많은 재물을 주는 사람들에게는 좋은 쪽으로 말씀을 전합니다. 그래서 전쟁이 일어나지 않을 것이다, 안심해라, 이렇게 증거를 한 반면에 자기에게 돈도 안 주고 뭐 쓸모가 없는 그런 가난한 자들에게는 전쟁이 일어날 것이다, 그러한 위협의 말씀들로 이렇게 바꿔서 이야기하죠. 그래서 그들에게 미가서 삼 장 십일 절 하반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여호와께서 우리 중에 계시지 아니하냐, 재앙이 우리에게 임하지 아니하리라. 이렇게 그들은 그 생각 가운데 선지자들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관계성은 절대 없고 오직 자신의 체면에 걸려가지고 이렇게 엉뚱한 이야기들을, 엉뚱한 사고를 하는 자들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결과가 어떻게 됐습니까? 미가 선지자는 분명히 예언했습니다. 십이 절 말씀에, 미가서 삼 장 십이 절 말씀에 이러므로 너희로 말미암아 시온의 길이었은즉 말이 되고 예루살렘은 무더기가 되고 성전의 산은 수풀의 높은 곳이 되리라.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황폐함을 예언합니다. 이들의 정치 지도자들과 제사장들과 선지자들을 통하여서 이 땅이 황폐하겠다, 유다가 멸망할 것이다, 이렇게 말하는 거죠. 그래서 이스라엘 지도자들이 오늘날로 말하면 다음 같은 정신 이상자들인 거예요. 마치 소시오패스라는, 즉 사회를 뜻하는 소시오와 병리 상태를 의미하는 pathy의 합성으로 이 법규를 무시하고 또한 인권 침해를 행하고 반복적으로 저지르는 그러한 정신병자 같은 그런 자들입니다. 왜 그럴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을 억압하고 갈취하고 반복적으로 하는 그러한 이러한 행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들의 특징은 오직 자기 중심적으로 생각하고 행동하는 자들이죠. 다른 사람의 생각을 전혀 듣지 않습니다. 소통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들은 어떠한 자랑을 하느냐? 결국 오늘 말씀처럼 지혜와 능력과 부를 자랑하는 자들이에요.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이러한 자랑을 할 때 어떻게 됩니까? 어떤 주석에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지혜는 지적 자만과 어리석음이 되고 힘, 용맹은 노골적인 권력과 폭력이 되고 그리고 부는 우상숭배적 탐욕이 된다고 했습니다. 그런 것 같습니다. 이 세 가지를 정말 수없이 반복적으로 자랑하고 그것을 드러낼 때에 이 하나님의 말씀과 정반대의 그러한 일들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말씀이 한나의 기도에도 나옵니다. 사무엘상 이 장 삼 절 오 절 말씀 보면 심히 교만한 말을 다시 하지 말 것이며 오만한 말을 너희의 입에서 내지 말지어다. 여호와는 지식의 하나님이시라 행동을 달아보시느니라. 사 절 말씀에 용사의 활은 꺾으시고 꺾이고 넘어진 자는 힘으로 띠를 띠도다. 오 절에 풍족한 자들은 양식을 위하여 품을 팔고 주리던 자들은 다시 주리지 아니하도다. 아멘. 이와 같이 이러한 말씀이 또한 신약 성경에서도 드러납니다. 우리 한번 보실까요? 누가복음 일 장 오십일 절과 오십삼 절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일 장 오십일 절에서 오십삼 절 말씀입니다. 읽겠습니다. 그의 팔로 힘을 보이사 마음의 생각이 교만한 자들을 흩으셨고 권세 있는 자를 그 위에 내리쳤으며 비천한 자를 높이셨고 주리는 자를 좋은 것으로 배불리셨으며 부자는 빈손으로 보내셨도다. 아멘. 그렇습니다. 마리아의 찬가에서도 동일하게 세 가지에 대해서 연관해서 노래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자랑해야 할 것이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백성은 어떤 것을 자랑해야 될까요? 우리 본문에 명확하게 나와 있습니다. 이십사 절에 자랑한 자는 이것으로 자랑할지니 곧 명철하여 나를 아는 것과 나 여호와는 사랑과 정의와 공의를 땅에서 행하는 줄 깨닫는 것이라. 아멘. 맞습니다. 어, 원문에서는 이걸 두 가지로 정리하고 있는데요. 하나님을 이해하는 것과 아는 것이라고 합니다. 영어로는 understanding, 그다음에 knowing입니다. 전인격적으로 이해하고 전인격적으로 아는 겁니다. 이 일에 있어서 이것들을 아는 것을 자랑하라고 주님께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신가? 사랑의 하나님, 그리고 공의의 하나님, 정의의 하나님, 헤세드와 그리고 미슈파트와 체다카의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을 드러내고 그리고 그 하나님을 자랑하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백성의 마땅한 삶인 줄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들 충현에 있는 모든 식구들이 이 삶을, 이러한 하나님을 드러내고 사랑과 공의와 정의의 하나님을 드러내는 일에 앞장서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본분은 무엇인가? 미가서 삼 장 일 절의 말씀에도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내가 또 이르노니 야곱의 우두머리들과 이스라엘 족속의 통치자들아, 들으라. 정의를 아는 것이 너희의 본분이 아니냐. 아멘. 정의를 아는 것, 아까 말씀드렸던 사랑과 공의와 정의를 아는 것, 이해하는 것, 그것이 우리의 본분인 줄 믿습니다. 그것을 잘했던 분이 누구였을까요? 성경에서 저는 두 분을 찾고 있습니다. 다윗 왕과 다니엘입니다. 다니엘의 그 평가와 다윗의 평가는 찾아보긴, 찾아볼 시간이 없지만 그 본문의 말씀을 보시면서 우리가 다 알고 있습니다. 다윗과 같이 정직한 그 길로 행한 왕이 없었습니다. 표준입니다. 다윗 왕이 표준입니다. 그리고 다니엘 같은 그러한 순전한 자와 평생을 주님 앞에 그 마음이 흔들림 없이 쓴 자가 없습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사랑과 정의와 공의를 잘 보여주신 분, 대표적으로 예수 그리스도시죠. 그분이 이 모든 걸 이루셨죠. 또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이 마땅히 행해야 될 삶이 바로 이 삶이 아니겠습니까? 이것을 어떻게 한다고요? 하나님께서 기뻐하신다고 했습니다. 이렇게 살아갈 때에 기뻐하신다고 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근거로 사도 바울의 고백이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삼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기록된 바 자랑한 자는 주 안에서 자랑하라 함과 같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이 기록된 바는 오늘 본문의 말씀 예레미야 구 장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사도 바울의 고백처럼 여기에 있는 모든 분들, 특별히 은퇴하시는 우리 장로님들과 안수집사님들과 권사님들, 또한 많은 성도님들, 이 바울의 고백을 평생 동안 하신 줄 믿습니다. 그 고백 때문에 이렇게 이 자리에 있는 줄 믿습니다. 오직 사랑과 정의, 그 공의의 하나님이신 성사 하나님을 자랑하고 주님의 이름을 놀랍게 영광 돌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